사람과 마찬가지로 동식물 또한 적절한 냉방 환경을 조성해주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적절한 온도를 유지해줘야 병에 걸리지 않고 잘 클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여기 첨단 냉방 공조 시스템을 개발해 축산 농가의 최적의 환경을 제공하고 있는 기업이 있어 찾아왔습니다. 어떤 곳인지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국내 양돈산업의 경우 환경 규제와 악취로 인한 민원으로 개방형의 돈사 형태가 환기나 배기량을 최소화하는 무창 돈사의 형태로 바뀌어가면서 여름철 돈사 내부를 냉방할 수 있는 에어컨이 선택이 아닌 필수 소비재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상기후에 철저히 대비하고 양돈 농가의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끊임없는 연구개발을 하였고 국내 최초로 돈사 전용 냉방 시스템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농축산 냉공조 전문기업으로 양돈 농가의 직접적인 소득 창출과 양돈 산업 발전에 함께 동참하고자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이들. 최근에 선보인 국내 최초, 국내 유일 돈사 전용 냉방 시스템은 특허를 받은 기술로 기존의 기술과 많은 부분에서 차별화를 시도하고 있어 큰 주목을 받고 있다.
돈사의 내외부적 환경과 형태, 구조, 그리고 돼지의 성장 환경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돈사 내부에 최적의 공기 환경을 조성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저희의 냉방 시스템은 단순히 냉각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부 공기 순환, 냉각, 제습, 공기청정, 그리고 악취 저감에 이르는 돈사 내의 이상적인 공기 환경을 조성하는 종합 공조 솔루션입니다.
이들의 시스템은 AI micro channel, brazing type heat exchanger를 채택했다. 그래서 전기 요금이 기존 제품 대비 약 25% 절감된다. 거기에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대응 운전으로도 호평받고 있다.
첫째, 10년 사용 내구연한 설계. 둘째, 강력한 냉각 및 제습 기능. 셋째, 공기청정과 악취 저감 기능. 넷째, 초고효율 운전. 다섯째, 운전의 안전성입니다. 저희의 냉방 시스템은 위 5가지를 보장합니다. 자체 개발한 알루미늄 합금 열교환기를 채용해서 혹독한 돈사 환경에서 10년 이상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또한 돈사 내부에 실외기가 직접 설치돼서 내부 공기를 순환하면서 냉각, 제습, 공기청정, 악취 저감을 수행해 농가의 생산성 향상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대형 건물이나 대규모 단지에서 사용되는 친환경 열매체인 냉각수 순환 방식을 적용해서 냉매 팽창 방식의 기존 에어컨 대비 약 30% 이상의 효율을 증가시켰고, 실외기 통합 운영 방식으로 긴박한 AS가 없는 운전의 안전성을 확보하였습니다.
7인치 LCD 터치스크린을 적용해 편리한 운전과 제어가 가능하고 4.3인치 컬러 컨트롤러에서는 ICT 기능을 탑재했다. 원격 PC 제어 시스템과 ICT 스마트팜 제어 시스템을 구현한다.
운전 상황의 모든 데이터를 수집하는 DDC가 탑재되어 운영의 안정성을 확보하였습니다. Full LCD room controller는 돈사 내 모든 방의 온도를 통합 또는 각각 제어할 수 있도록 해서 운영의 편리성 또한 확보했습니다. 시스템 전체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정전 보상 기능과 역상 방지 기능도 구현하고 있습니다. 기타 모든 배관과 부대 설비 역시 돈사 환경에 맞도록 설계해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설치 공사 시 환경 제약 없는 설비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중소기업 기술개발 R&D 지원사업 대상업체로 선정된 바 있는 이곳. 일부 농가들을 대상으로 고객 성원의 보답 차원에서 돈사 전용 냉방 공조 시스템을 더 저렴한 가격으로 납품하기도 했다.
돈사 내부에서 제습되는 응축수를 정화해서 유해물질, 바이러스, 세균 증식을 억제할 수 있는 신개념 돈사용 실내 냉방 유닛을 출시할 예정이며 동절기 한파를 대비할 수 있도록 난방까지 겸용되는 히트펌프를 개발 중에 있습니다. 비단 농축산 시장에만 국한되지 않고 일반 산업군에도 적용할 수 있는 높은 효율성을 지니고 투자비나 관리 비용을 혁신적으로 절감할 수 있는 공조제품 개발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고객 만족이 우리의 자긍심을 만든다는 저희 기업의 슬로건에 맞게 항상 고객의 입장에서 바라보고 이해하며 고객이 필요로 하는 것이 진정 무엇인지 최우선으로 염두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그 누구도 쉽게 따라갈 수 없는 저희 기업만의 독자 기술로 찾아주시는 모든 고객분들께 든든한 파트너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어떠한 환경에서도 우리의 축산 농가들이 웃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는 이들 기업. 이들의 혁신적인 기술력을 통해서 대한민국 모든 축산 농가들의 밝은 미래가 이어지길 기대해 보겠습니다.